이번에 게리모드에 새롭게 추가된 무기인 바로 인피니티 건틀릿이 게리모드에 나왔습니다. 애드온 마크는 이렇게 생겼고, 이 플레이 모델, 모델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 안 해도 되니까 그냥 뭐 타노스 모델링인데 엄청 퀄리티가 그냥 아주 개쩔어져요. 와. 아무튼 이거는 뭐 C 버튼 눌러가지고 모델을 적용하시면 되니까 이건 따로 설명 안 해도 되고, 오늘은 인피니티 건틀릿에 대해서 간단한 사용법과 그리고 이제 기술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애드온을 구독하셨다면 Q 버튼 누르시고 Entity 쪽에 가보시면 빠바밤, 네, 없습니다. 무기 쪽에 있어요. 무기 쪽에 가보시면 짜자잔 이렇게 인피니티 건틀렛이 있습니다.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그냥 주먹이에요. 그러니까 원펀맨처럼 졸라게 센 주먹은 아닌데 좀비가 그냥 어, 여기 좀비가 있어요. 아주 그냥 볼품없게 생긴 좀비죠. 좀비 뚝배기를 한 대 날리면 네, 그렇게 좀 뭔가 좀 그렇게 센 주먹은 아니에요. 어, 좀비보다 센 이 녀석을 소환해보면 아시다시피 한 방에 안 죽어요. 그러니까 너무 기대는 하지 마세요. 아무튼 무기 쪽에 가보시면 이제 인피니티 건틀렛을 착용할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admin 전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서버 admin만 이제 낄 수 있는 이제 특별한 무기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관리자 전용 무기라는 거예요. 뭐 무기, 무기 뿌려주면 상관없긴 한데 이렇게 툴건으로 뿌리는 방법도 있어요. 그때 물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모델링은 없고 이렇게 그림자만 보여요. 아무튼 이제 인피니티 건틀릿 장착하시고 왼쪽 마우스를 누르시면 한번 죽을게요. 이게 좀 불편, 이게 게리모드 단점인 게 한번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는 게 좀 그렇네요. 아무튼 인피니티 건틀릿 장착하고 왼쪽 마우스 누르시면 쭈쭈쭈. 이거는 이제 인피니티 건틀렛을 처음 사용했을 때 어, 사용되는 이제 기술인데, 이 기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좀비랑 여기 좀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 마우스 누르시면 빠빠빰 이렇게 적외선 모습으로 이제 변합니다. 당연히 벽 뒤에 있어도 빠빠빰 네, 이렇게 보인다는 거죠. 말 그대로 아무도 내게 숨지 못해, 위도우메이커 궁 쓰듯이 네, 보이게 됩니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아무도 내게 숨지 못해. 우. 자, 그럼 인피니티 건틀릿 어, 두 번째 기술, 이거는 어, 특수 능력인데, 그러니까 기술하고 좀 다른 거예요. 일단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높은 데서 떨어지면 주위에 폭발이 일어납니다. 음, 와, 이 데미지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범위가 좀 좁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범위가 넓은 편은 아니거든요. 진짜 범위가 개 좁아요. 음, 보이시죠? 여기 근처에 있는 애들도 잘 안 죽어요. 그리고 이제 이 높은 데서 떨어지는 이 폭발 효과는 낮은 데서 떨어지면 폭발 효과가 생기지 않습니다. 보세요. 낮은 데서 떨어지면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대충 아, 이 정도 높이에서 떨어지면 낙뎀 데미지가 크겠구나, 딱 그 생각하시면서 뛰어, 뛰어내시면 돼요. 한 이 정도? 안 되네요. 음. 이 정도는 아닌가 봅니다.
한 이 정도. 뭐, 아, <laughs> 아 뭐야, 좀비 밟았어. 참고로 이거 폭발이, 그러니까 주, 위에 그러니까 사람이 있으면 효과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이제 땅 위에 떨어져야지 이제 폭발 효과가 생깁니다. 그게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뿡! 아, 또 실패했어. 아, 그냥 noclip 써가지고. 자, 그럼 인피니티 건틀릿 여러가지 기술에 대해서 한꺼번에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기술 쓰리로 이제 한꺼번에 묶어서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무기에서 인피니티 건틀릿을 이제 클릭하고 소환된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기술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제 적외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적의 체력을 흡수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클릭하시고 이제 왼쪽 마우스 누르시면 빔 같은 게 나가는데, 뭐 이거는 이제 뭐 이펙트가 있긴 한데 일단은 어, 좀비를 소환해 보겠습니다. 좀비를 소환하고 왼쪽 마우스 누르면 이제 빔이 나가는데 적의 체력을 흡수합니다. 아이고 목이야, 그만하죠. 참고로 이제 좀비가 불에 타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냥 저, 저한테 체력이 흡수당하는 거지 불 이펙트는 아닙니다. 만약 불 이펙트는 이렇게 가까이 가면 저도 데미지가 달아야 되는데 딱히 이제 불 이펙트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몸이 그냥 반짝반짝 빛나는 거예요. 반짝반짝 눈이 부셔. <clears throat> 음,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하는 거, 왜 이거는 인피니티 건틀릿인데 아무런 스톤이 박혀있지 않나, 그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음, entity 쪽에 가보시면 이렇게 어, 음, 그린 마크가 없는 음, 인피니티 스톤들이 있습니다. 이 인피니티 스톤들은 이제 클릭하시면 드랍을 할 수 있습니다. 즉 어떤 의미냐, 어, 제가 이제 맵을 돌아다니다가 친구가 야, 여기 인피니티 스톤 드랍했어, 빨리 먹으러 와 하면 그때 먹으러 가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친구들하고 이제 인피니티 스톤을 보물찾기 하듯이 이제 모아가지고 자기 여기 뭐냐 이쪽에다 박을 수 있어요. 어, 좀 약이 좀 편이 약이긴 한데, 예를 들어서 이제 맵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인피니티 스톤을 바라본 상태에서 이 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인피니티 스톤을 먹을 수 있습니다. 짜자잔. 그리고 이건 제가 처음부터 설명을 해드렸어야 되는데 지금 설명하겠습니다. 이 인피니티 스톤은 스톤마다 여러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스톤을 변경하시려면 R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스톤은 소울 스톤에 대한 기술들입니다. 아직 두 가지 설명 안 했으니까 또 설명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소울 스톤 클릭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이렇게 다섯 가지 스킬이 있고, 스페이스 스톤을 클릭하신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와, 기술이 장난 아니게 많습니다. 이 제작자분의 장인 정신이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기술이 끝도 없어요. <laughs> 파워 스톤 눌러도 오른쪽 마우스 눌러도 이렇게 기술들이 있고, 타임 스톤 눌러도 이렇게 기술들이 있고, 마인드 스톤 눌러도 아, 잠깐만요. 마인드 스톤 눌러도 이렇게 기술들이 있고, 리얼리티 스톤 눌러도 이렇게 기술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걸 다 설명을 하면 한 삼십 분 걸리겠는데 저는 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하, 대학에서 이제 교수님 강의 듣는 것처럼 재미가 없을지도 모르겠지만, 스톤을 바꾸고 이제 기술을 쓰면 이렇게 색깔이 달라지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와우. 그러니까 스톤마다 이제 색깔 달라지는 것도 이제 모델링을 따로 이펙트를 효과를 넣으셨어요. 원래 이런 거는 이제 제작분, 제작자분들이 귀찮아가지고 그냥 색깔을 그냥 다 고정시키는데, 이거는 이제 제작자분께서 색깔을 다 따로따로, 그러니까 쓰는 것도 색깔도 이제 바꾸셨습니다. 하, 제 감탄사가 절로 나오네요. 이거 후원해야 되는지 아닌지 모르겠네. 그럼 인피니티 건틀릿 그 소울 스킬에 대해서 또 설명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스킬이 바로 소울 스킬에 대한 다섯 가지 이제 설명이거든요. 지금 이제 다섯 가지 이제 거의 다 끝나가거든요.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세 번째 클릭하시면 이게 있는데, 음, 어떻게 설명드려야 되나? Q 버튼 누르시고 엔피씨 소환하신 다음에 왼쪽 마우스 누르시면, 그러니까 좀비를 바라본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 누르시면 이렇게 좀비들이 사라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즉 좀비들이 사라진 건 아니고 이 인피니티 건틀릿 안에 이제 들어간 거거든요. 뭐 그렇게 표현을 하자면 그렇게 되는데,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이제 네 번째 클릭, 네 번째를 하시면 이제 그 바라보는 곳에서 이제 좀비들이 뿅! 네, 이렇게 좀비가 소환됩니다. 이거는 이제 대량으로 뭐 친구들을 이동시키거나 엔피씨들을 이동시키고 싶을 때 이 인피니티 건틀렛에 담아가지고, 그러니까 이 세 번째랑 네 번째가 이제 같은 연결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담아가지고 네 번째 스킬로 이제 불러오기. 일종의 이제 텔레포트 같은 이제 개념, 그러니까 포탈 같은 이제 개념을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텔레포트, 순간 이동, 뭐 그런 식으로. 그리고 맨 마지막 소울 스킬. 그러니까 이거는 죽은 사람을 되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제가 시체를 이제 좀비를 열심히 두들겨 팼거든요. 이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 누르시면 좀비가 부활합니다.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것은 죽은 좀비를 되살립니다. 그러니까 죽은 엔피씨도 다시 되살리는 겁니다. 엔피씨를 죽이고 다시 이제 부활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빠빰! 이렇게 이제 죽었던 자리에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어, 죽은 사람을 되살리는 이제 일종의 이제 소울스톤 기술입니다. 그리고 타임 스킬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R 버튼 누르시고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타임 스톤. 저는 이 스킬을 가장 좋아합니다. 시간 관련된 스킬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스킬을 보여주려면 역시 좀비가 필요합니다. 딱히 이제 제 피씨가 없어가지고 첫 번째 누르시면 이렇게 그대로 멈춰라! 이렇게 좀비들이 멈춰버립니다. 그대로 멈춰라!
俺が時を止めた。
이런 식으로 누르면 되겠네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누르면 되겠네요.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시간이 느리게 가는 스킬이에요. 모든 게 다 느려지죠. 심지어 풀업조차도요. 풀업도 느려지고 서버 전체가 다 느려지는 거예요. 근데 저는 느려지지 않습니다. 빠르게 이동할 수 있죠.
이거는 좀비 빨리 움직인다. 네, 좀비가 엄청나게 빨리 움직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와우, 진짜 네 번째 스킬은 진짜 대박입니다. 좀비가 이때까지 왔던 길로 다시 되돌아갑니다. 좀비가 이렇게 시간을 역주행합니다. 이거는 일종의 타임머신 같이 과거의, 과거로 이제 보내는 겁니다. 아, 그 캐릭터를 비교하면 되겠네요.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네, 그 친구. 딱 그 친구한테 저 마음에 드는 스킨이에요. 트레이서는 이제 시간을 역행하잖아요. 그것처럼 이것도 시간을 역행합니다. 음. 스킬이 참 재밌는 게 많습니다. 파워 스킬은 말 그대로 이제 전투에 관련된 스킬들이 많은데 첫 번째 스킬부터 엄청난 사기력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이거는 이제 원펀맨처럼 아주 그냥 주먹이 스펙타클하게 그냥 진심 펀치처럼 졸라게 세집니다. 그냥 주위에 있는 애들은 그냥 다 뒤진다고 보시면 돼요. 좀비를 엄청나게 소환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엄청나게 많이 소환해 볼게요. 어차피 컴퓨터 사양은 좋으니까 렉 안 걸려요. 프레임 드랍이 약간 좀 있을 뿐이지. 왼쪽 마우스 누르시면 Get the power. 우와, 우와. 그냥 주위에 폭파 일어나듯이 그냥 와, 와. 아이고, 너무 안 보인다. 참고로 이거 스킬 너무 난사하시면 프레임 드랍이 심해지다가 서버가 튕길 수도 있으니까 적당히 발사하셔야 됩니다. 그 주위 애들은 거의 다 뒤진다고 보시면 돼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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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한 마리 남았네? 뿅. 우와. 두 번째 스킬. 이거는 이제 트레이서처럼 스킬을 난사할 수 있습니다. 이 트레이서 스킬은 반드시 땅 위에 있어야지 스킬이 발사됩니다. 그러니까 점프한 상태에서 왼쪽 마우스 누르시면 스킬이 나가지 않습니다. 트레이서 같은 경우는 이제 공중에서도 어, 그 뭐냐, 트레이서 이제 도약, 도약 스킬을 쓸 수 있는데 이거는 땅 위 무조건 있어야지 스킬이 발사됩니다. 트레이서 같은 경우는 이제 최대 세 번밖에 쓸 수 없지만 이거는 스킬 쿨 타임이 없습니다. 계속 쓸 수 있죠. 세 번째 스킬, 이거는 일시적으로 체력을 천으로 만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좀비한테 맞고 있는데 왼쪽 마우스 누르시면 누르시면 짜자자 이렇게 체력이 천이 됩니다. 물론 이제 기존에 있던 체력은 회복이 되지 않으니까 무조건 그냥 플러스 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제 몸을 단단하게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 스킬. 네 번째 스킬은 이제 어, 재밌는 스킬인데 이렇게 벽에다가 러브, 네, 벽에다가 글자를 새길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러라고 쓰는 <laughs> 스킬은 아닌데 말이죠. 다섯 번째, 이거는 어, 이제 볼에 맞은 애들을 그냥 뼈와 살을, 뼈와, 뼈, 뼈와 살을 분리시킨 게 아니고 그냥 아주 그냥 증발시켜버립니다. 이렇게요.
로로록 로로로로로록. 네, 여기에 달린 애들은 그냥 증발시킵니다. 이 스킬은 C 버튼 눌러가지고 삭제하는 스킬을 이제 이펙트를 씌워가지고 바꾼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삼, 사, 오, 육. 이거는 이제 주위에 폭발이 일어나는데 적을 태워 죽이는 효과도 이제 덤으로 있습니다. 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주위에 폭발이 일어난 다음 이제 적을 태워 죽이는 스킬이 이제 덤으로 붙여놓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킬이 발동된 뒤에 이제 불이 붙는 효과가 있는데 이렇게요. 여기 가도 데미지를 받습니다. 아야, 아우. 약간의 이제 맵에 이제 불이 약간 좀 뿌려져 있는 효과가 남아져 있습니다. 아우. 맨 마지막. 어, 이거는 그러니까 맵 이펙트를 바꿔주는 스킬인데, 그러니까 차, 차원 이동이라나? 아무튼 이게 이제 맵이 어, 스타크래프트 creep처럼 이제 번져나가다가 그 creep에 달린 애들이 그냥 사라지는 이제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쭉 이렇게요. 맵 이펙트도 달라지는 아주 훌륭한 스킬입니다. 어떻게 이런 것까지 재현하셨을까요? 자, 그럼 이제 스페이스 스톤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아, 이건 엄청 많습니다. 이것도. 아, 일단 첫 번째, 이거는 상대방을 이제 얼리는 기술입니다. 중 좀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비가 피실현합니다. 좀비를 왼쪽 마우스 누르시면 얼릴 수 있습니다. 이 얼린 상태에서는 이제 좀비는 일시적으로 이제 무적이 되는 겁니다. 음, 말 그대로 이제 어, 스타크래프트 나오는 프로토스 스페이스 필드처럼 이제 때려도 죽지 않는 그런 이제 무적이 되는 겁니다.
이 뭔 개소리!
그러니까 스페이스 필드처럼 이제 무적이 돼버린 겁니다. 절대로 죽지 않는 몸을 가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비 비명 소리를 계속 듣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얼린 상태에서 졸라게 패면 됩니다. 아, 상쾌하구만.